여기는 회사원A, 여러분 안녕하세요. 회사원입니다. 제 메이크업 영상 중에 여러분이 가장 많이 재생해주신 영상 중 하나가 바로 리니지2 엘프 코스프레 메이크업 영상이었는데요. 오랜만에 코스프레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넥슨의 신작 모바일 게임 린 더 라이트 브링어에 나오는 카프리카라는 캐릭터를 따라해봤어요. 오랜만에 하는 코스프레 메이크업이라 저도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은데요. 그럼 린 더 라이트브링어 카프리카 코스프레 메이크업 고고싱! 2D 일러스트 같은 피부 표현을 위해서 요철을 프라이머로 메워줄게요. 오랜만에 아주 매트한 피부로 만들 거라서 코랑 볼 말고도 이마같이 번들거리는 곳에도 프라이머를 돌돌돌 굴려줍니다. 도자기 같은 피부 표현은 꾸덕한 파데를 V컷 브러쉬로 찹찹찹 발라서 만들어줄 거예요. 요즘 나오는 게임들이 다 그래픽이 좋지만 린은 그래픽뿐만 아니라 일러스트에 특히나 신경을 많이 쓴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왜냐면 개발사 대표님이 바로 정준호 일러스트레이터님입니다. 캐릭터들이 굉장히 독특한 분위기고요. 2D 일러스트도 퀄리티가 굉장하지만 일러스트 그대로 3D로 표현이 됐다는 게 특징이라고 해요. 이런 손맛 나는 2D 텍스처를 3D로 옮기는 게 쉽진 않았을 텐데 3D로도 느낌이 진짜 잘 살았죠? 엄청 고생하셨을 것 같습니다. 더욱 완벽하게 잡티 없는 피부를 만들기 위해서 파데랑 컨실러를 섞어서 붉은기가 많은 부분, 잡티가 많은 부분에 토닥토닥 한 레이어 더 올려줍니다. 모공이 두드러지는 부분은 브러쉬를 세워서 사사사삭, 다른 부분은 토닥토닥 쓱싹쓱싹 하면서 피부톤을 고르게 맞춰줬고요. 컨실러와 피치빛 corrector를 섞어서 블루톤 다크스팟들을 잡아줄게요. 주로 눈 밑을 중심으로 올려주는데요. 게임 속 인물들은 당연하지만 다크서클이 없잖아요. 저도 심한 편은 아니지만 요걸 하고 안 하고가 사진 찍으면 되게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 다음 쓰기 좋게 아이의 초록빛이 섞여서 나온 컨실러로 코 주변에 붉은기를 잡아줍니다. 포트 타입 컨실러인데요. 베이스로 깐 컬러보다 한 톤 그리고 두 톤 각각 어두운 컬러로 골랐어요. 잡티들은 베이스로 깐 색상이랑 똑같으면 튀어나온 게 두드러지거나 잘 커버가 안 되는 경향이 있어서 파데 깐 것보다 어두운 색으로 커버를 해줍니다. 3D 같은 입체감은 contouring으로 살려보겠습니다. 요 화면에서 보면 캐릭터들 얼굴 음영 표현이 아주 디테일하게 돼 있더라고요. 쉐딩도 되게 빡세게 들어가 있죠? 저도 큰 브러쉬로 쉐딩 컬러를 팍팍 묻혀서 팍팍 얼굴을 깎아줍니다. 특히 인간형 캐릭터들이 쉐딩이 아주 빡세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훨씬 더 어두운 컬러의 쉐딩으로 2차 contouring을 넣어줍니다.
쉐딩 파우더가 안 올라간 얼굴 중심 부분은 일러스트처럼 도자기같이 매끈한 피부를 만들기 위해 파우더를 한번 올려줄게요. 린 더 라이트브링어 캐릭터들을 보면 메이크업이 캐릭터마다 다릅니다. 진이라는 캐릭터는 남자 아이돌들이 많이 하는 스모키 메이크업을 하고 있고, 레아는 블러셔가 MLBB 핑크에 입술은 요즘 유행하는 흑색 립이죠. 주근깨 메이크업을 한 소피아라는 캐릭터도 있고요. 카프리카는 눈 밑까지 올라오는 코랄색 블러셔에 그라데이션 립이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피부 윤기도 표현하셨는데 펄감 있는 블러셔를 먼저 볼 높은 부분에 깔아줘서 베이스 윤광을 준 다음에 얘를 눈썹이랑 쉐딩 부위와의 경계선에도 가져가서 전체적으로 느낌을 맞춰줄게요. 눈가에도 넓게 한번 깔아줬고요. 무펄 오렌지 코랄 블러셔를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 쫑쫑쫑 발라줄게요. 요 색상도 눈가까지 연결해서 발라줍니다. 핑크빛 MLBB 컬러로 눈, 코 주위에 음영감을 만들어줄게요. 눈 앞머리랑 코 쉐딩도 얘로 해주고 언더에도 팍팍 칠해준 다음에 카프리카 캐릭터가 아이 홀인 듯 쌍꺼풀인 듯 하는 눈매가 특징인 것 같아서 아이 홀을 잡는 건 아니더라도 쌍꺼풀 라인을 확장해서 이런 느낌을 비슷하게 내볼게요. 음영 섀도우를 눈두덩 전체에 칠하는 게 아니라 쌍엽 라인 기준 위쪽으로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역시 쌍꺼풀 라인 위주로 깊이감을 줄 수 있게 한 톤씩 한 톤씩 어두운 단계를 올려나갈게요. 눈썹은 카프리카가 눈썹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눈썹을 밀었습니다. 아예 카프리카처럼 일자로 쭉 뻗은 눈썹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좀 그려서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의 가늘고 뾰족한 눈썹으로 밀었습니다. 먼저 섀도우로 눈썹 모 사이사이 살을 칠하면서 대강 윤곽을 잡고 펜슬로 뾰족뾰족하게 위로 날아가는 눈썹 모양을 잡아줍니다. 더 가느다란 펜슬로 확실하게 눈썹 모양을 따줄게요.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대략적 눈매를 잡는데요. underline은 특히 아래로 푹 파이게 그리고 쌍겹 라인도 이 아이라이너로 강조해줍니다. 대강 슉 그려놓고 빠르게 브러쉬로 블렌딩 해줬습니다만 조금 얼룩이 졌죠? 얼룩덜룩한 부분은 섀도우로 정리해줍니다.
새까만 펜슬로 아이라인을 그립니다. 위쪽 아이라인은 꼬리로 갈수록 일직선에 가깝게 눈꼬리가 올라가 보이게 그려줬고요. 뷰러에 파우더를 묻혀서 아이라이너가 찍히는 걸 방지하고 부분 뷰러로 눈 앞머리, 꼬리 속눈썹도 확실히 올려줍니다. 원래는 통짜 속눈썹이지만 미리 가닥가닥 잘라놓은 눈썹을 한 올 한 올 붙여줬어요. 마스카라를 위아래로 꼼꼼히 발라줍니다. 언더 마스카라는 볼륨 마스카라를 한 번 더 덧발라서 강조해줄게요. 카프리카 일러스트를 보면 브라운 눈썹이 베이스이긴 한데 포인트로 핑크 눈썹이 들어있는 거예요. 진한 오렌지 블러셔를 눈썹 위에 한 번 더 끼얹어주고요. 오늘을 위해 몇 년 전에 쟁여놨었던 것 같은 핑크 마스카라를 샥샥 발라주는데 아무래도 오래돼서 조금 굳어서 그런지 발색이 그렇게 생각만큼 진하진 않네요. 카프리카 눈썹에 하이라이터 같은 느낌도 표현이 돼 있어요. 글리터를 눈썹에 올려서 재현해 볼게요. 크림 타입 하이라이터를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 앞머리에 특히 팍팍 칠해주고 부분적인 하이라이터로 강조해줄게요. 카프리카 입술이 아주 곤양미 나는 야무진 입술인데요. 먼저 짙은 와인색 펜슬로 입꼬리랑 볼륨선 작업을 해주고 나서 브러쉬로 코랄 틴트를 발라줄게요. 특히 아랫 립 라인을 오버해서 발라주면서 자연스럽게 아까 그렸던 진한 와인색 입꼬리도 틴트랑 섞어서 그라데이션 되게 해줍니다. 입술 중앙에 조금 더 짙은 색 촉촉이 틴트로 그라데이션을 올린 다음에 투명 유리알 글로스를 부분 부분 올려줄게요. 마무리 하이라이터입니다. 먼저 윤광나는 하이라이터로 넓은 부위에 입체감을 넣고 영롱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빔 나는 하이라이터를 국소 부위에만 콩콩 찍어줍니다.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눈에 글리터를 끼얹을 건데요. 눈 앞머리에는 리퀴드 글리터를 브러쉬로 얹어주고 언더 앞머리는 내장 브러쉬로 쫑쫑 얹어줍니다. 이렇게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어떻게 좀 게임 캐릭터 같나요? 전 나름 이 코스프레를 위해서 머리도 회색으로 염색을 하고 눈썹도 밀었다는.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